자, 사십육 페이지 생물 다양성 보존. 자, 생물 다양성 보존. 왜 보존을 해야 하느냐? 자, 우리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일단 다양성 보존의 필요성 중에 생태계 유지하는데 생물 다양성 보존이 필요하대. 생태계 유지. 생태계에 동물들끼리 서로, 자, 생물들끼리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가 있어요. 요것들이 자, 단순하게 사슬 모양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이것을 우리가 먹이 사슬이라고 해요. 자, 풀을 누가 뜯어먹냐? 메뚜기. 자, 풀을 메뚜기가 뜯어먹고, 그 다음에 얘를 들쥐, 뒤쥐, 쥐가 메뚜기를 잡아먹고, 그리고 얘가 자, 수리부엉이, 부엉이, 맹금류라고 하죠. 자, 부엉이가 잡아먹고. 자, 편식하는 거야. 어, 부엉이는 뒤쥐만 먹어. 뒤쥐는 메뚜기만 먹고, 요 메뚜기는 풀만 먹어. 자, 요렇게 단순하게 사슬처럼 되어 있는 걸 먹이 사슬이라고 그래. 자, 먹이 사슬이 서로 여러 개가 얽혀져 있으면 그물처럼 되어 있다 해서 먹이 그물이라고 해. 자, 풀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어. 여러 가지 풀들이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막 그런다. 자, 메뚜기도 있고, 메뚜기하고 비슷한 것도 뭐가 있지? 어? 사마귀? <laughs> 사마귀. 뭐 이런 곤충류가, 곤충류가 있다. 자, 그리고 얘네들 또 잡아먹는 게 누구냐면 들쥐도 잡아먹고, 그다음에 뒤쥐도 잡아먹고, 쥐가 곤충류 잡아먹는데. 자, 그럼 얘네들을 또 수리부엉이가 잡아먹고. 그리고 이 풀만 먹는 게 아니라 물속에 있는 물고기가 있을 거 아니야? 물고기를 또 새가 잡아먹고, 이 새를 수리부엉이가 또 잡아먹고, 뭐 이런 서로 걸, 얽혀져 있는 관계가 복잡하게 그물처럼 되어 있는 걸 먹이 그물이라고 해요. 말, 말 뜻은 일단 쉽죠? 사슬 모양으로 일자로 되어 있으면 사슬, 그물처럼 되어 있으면 먹이 그물. 어느 것이 생태계의 다양성, 생물 다양성이 높은 걸까?
그물이야, 사슬이야? 어, 얘가 더 다양성이 높은 거야. 왜 그러냐면 얘네 너무 단순하다는 거지. 만약에 자, 사람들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 우리 엄마 아빠 세대에서는 뭐 쥐잡기 운동도 있었대. 쥐를 잡아갖고 꼬리를 학교에 갖다 대면 거기서 뭐 이렇게 뭘 줬다고 하더라고. 간식 사 먹을 수 있게끔 뭘 간식 종류를 줬다든가? 혹시 그런 얘기 들어봤어?
들어본
들어 그거 있어. 생각해봐. 쥐를 잡는 것도 되게 어려운 일인데 그걸 또 말려갖고 학교에 가져가. 그래서 나 이만큼 잡았어요 라고 선생님한테 칭찬받는 거야. 지금 같았으면 아우 진짜 그건 교육청에 신고해야 될 일이야. 애한테 쥐를 잡아오라 그래. 좀 그치? 그래서 막 그런 운동, 쥐잡기 운동이 시작이 돼서 막 온 동네 사람들이 쥐를 잡아. 그러면 어떻게? 부엉이가 굶어 죽겠지. 어? 그러면 부엉이 굶어 죽고, 그러면 일단 초기에는 얘네 둘이 굶어 죽으면 메뚜기가 늘어날 거야. 근데 메뚜기가 갑자기 늘어나면 풀이 어떻게 돼? 줄어들겠지. 그러면 풀이 줄어들면 어떻게 돼? 메뚜기가 줄어들겠지. 여기 하나만 증가하고 균형이 깨져버리면 전체 감소하는 추세로 변, 변하게 돼요. 그래서 먹이사슬은요, 하나가 끊어지는 게 굉장히 치명적이야. 근데 먹이 그물은 어떠냐면, 자, 메뚜기가 논에 있는 쌀, 그 풀을 먹었단 말이야. 근데 얘가 농약을 막 쳤어. 농약을 막 쳐서 메뚜기를 볼 수가 없어. 요즘 메뚜기 보기 힘들거든. 사마귀는 보이는데 메뚜기는 안 보인대. 사마귀는 여기서 이거 농약 여기 해를 받지 않았나 봐 아마. 어? 자, 그리고 나서 들쥐, 뒤쥐는 얘게 어, 메뚜기가 맛있나 봐. 사람도 옛날에 메뚜기 튀겨 먹고 구워 먹고 했대잖아. 응. 너네 엄마 아빠 나이는 아마 사십 대, 오십 대, 뭐 삼십 대 후반 요 사이실 거야. 그런 분들은 메뚜기 먹고 살지는 않았어. 근데 우리 엄마 아빠 뭐 칠십, 칠십 전후반, 선후반 그러면은 어렸을 때 메뚜기 잡아 꺼먹고 막 그랬을 거야. 막 튀겨 먹기도 하고. 특이식으로 요즘도 시골 가면 구워 먹고 튀겨 먹는 데가 있대. 음. 요즘도 먹자 하면 먹을 수 있대. 그래서 어쨌거나 어. 메뚜기가 멸종해. 어, 이 맛있긴 한데 얘가 멸종했으면 다른 거 잡아먹고 사는 거지. 그치? 음. 개구리. 어, 개구리가 요거 중간에 끼어들 수 있겠지? 개구리 먹어본 사람. 아빠?
아빠 먹어봤어요.
먹어봤어?
저희 아빠가 시골에서 태어나셔서 도 드셔봤어요.
아, 그래? 어, 난 태어나 보니 아파트야. <laughs> 우리 집이 태어나 보니까 아파트여서. 근데 내 나이 또래인데도 막 시골에서 논 바, 막, 막 밭에 가서 밭일하고 <laughs> 살았다는 사람들도 간혹 있긴 하더라고. 나도 개구리를 딱 한 번 먹어봤어. 언제 먹어봤냐면 내가 중국에 가서 오 년 정도 살았거든? 그때 남편 회사의 사장님이 나를 골려주려고 내가 먹나 안 먹나 남편 회사의 사장님이 조선족인 분인데 먹는지 안 먹는지를 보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거 맛있다고 드셔주, 드셔보라고 해서 접시에 덜어주셨어. 아무렇지 않게 먹었어. 어? 드시네요? 드실 줄 아세요? 아니요. 처음 먹어요. 어때요? 먹을만 해요. 하고 하나 먹고 안 먹었어. 음. 아, 개구리? 개구리 그냥 무슨 맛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 그냥 이건 개구리일 거다라고 딱 생각을 하면 못 먹지. 그냥 어, 그냥 빨간 양념 되어 있으니까 그냥 고기려니 하고 먹는 거지. 근데 요거는 먹을만 한데 나보다 더 시골 사는 애들은 사는 친구가 하는 말이 뭐냐면 남자애인데 자기 어렸을 때 개구리를 잡아갖고 먹으면 꼬챙이에 구워 껴다가 불에다가 구워서 먹었대. 근데 그게 잘 구워지면 맛있는데 어느 거 하나를 먹었는데 얘가 입안에서 덜 익은 게 탁 터졌대. 씹었는데 내장이 그 느낌을 자기는 잊을 수 없어서 그다음부터 개구리 너무 싫대. 그 개구리 먹은 개도 웃기잖아. 그 어차피 씹어 먹을 거 알면서 응? 걔 먹은 것도 웃기고 그, 그게 입에서 터졌다고 자기 그 느낌이 너무 싫다는 거야. 네 입에 넣은 게 잘못이지. <laughs> 자, 어쨌거나 얘네들이 하나가 멸종되면 다른 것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얘네가 쉽게 망가지지 않아서 생태계를 유지하는 게 다양성 보존에 큰 역할을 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연 환경과 건강 유지. 다양성을 보존한다는 거는 자연 환경도 보존하고 사람의 건강도 유지할 수 있대. 자, 일단은 우리가 자연으로부터 받는 게 되게 많아. 맑은 공기. 음. 자, 내가 중국에 오 년을 갔다가 오면서 이천십사 년도에 중국에 갈 때는 우리나라는 공기가 너무 맑았어. 그래서 매해년 방학 때마다 한국에 들렸는데 한국에 오면 하, 맑은 공기, 맑은 하늘 막 이랬단 말이야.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 아예 귀국을 했어. 그때는 우리나라도 옛날 같지가 않더라고. 몇 년 사이에 확 바뀌었어. 근데 중국은 더 심한 거 알고 있지? 중국은 아파트인데도 되게 고층 아파트인데도 겨울 되면 석탄 같은 거 떼는 냄새가 여기저기서 나. 나무 타는 냄새가 난단 말이야. 창문을 열면.
그리고 일본 일반 가정 같은 데도 아직도 석탄 떼고 살고 있기 때문에 뭐야, 가스라든지 이런 게 엄청나. 어? 대기 오염이 엄청나단 말이야. 그래서 황사 한번 불잖아? 그러면 뭐 여기에서 건너 동네에 보였던 건물이 황사가 불면 여기가 싹 사라져. 사라졌다가 공기가 맑아지면 싹 나타나고. 난 건물 하나 사라지는 거 보고 와, 이건 정말 대박이다. 이거
거기 대기질 수치 보니까 다 보라색이고 그냥 독가스 독가스 마시고 독가스 마시고 사는 거 아니에요?
독가스 수준이 맞아. 독가스. 어, 우리 그거를 매일 어플을 켜갖고 애들을 학원 보내고 뭐 이렇게 뭐 유치원 보내고 학교를 보낼 거 아니야. 그거를 어플을 보고서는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한 번씩은 본단 말이야. 어느 순간은 측정 불가야. 그 해골바가지에다가 마스크하고 독가스 수준 이렇게 딱 뜬단 말이지. 어, 그런 날이 있어. 자주 있어, 겨울에는. 석탄 막 떼고 그리고 막 바람 불어오고 하면 황사 현상도 되게 심하고 걔네들은 와, 엄청나. 그래서 중국 사람들 중에 폐렴 환자들이 많아. 감기 일단 기관지가 안 좋아지거든. 미세먼지가 폐나 이런 데 막 박힌단 말이야. 그럼 폐에 염증이 생기고 그러면 고쳐지지 못하고 계속 몸이 병이 생기면 이제 죽는 거야. 폐암, 폐렴으로 죽은 사람 되게 많아. 그리고 왜 부자인 사람들은 병원 가서 고치면 되는데 가난한 사람들은 병원 갈 돈이 없어. 뭐 한 달 월급이 삼십만 원밖에 안 되는데 병원 한 번 갔다 오면 오, 육만 원이란 말이야. 감기로 한 번 가갖고 피 검사하잖아? 한국 사람한테는 십만 원씩 받아. 음, 엄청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야, 대기, 이런 자연 환경이 유지가 되지 않으니까 건강을 보조, 보, 보장할 수가 없어. 그래서 되게 많이 폐에 많이 아픈 사람 되게 많아. 그리고 어, 외국에 중국이나 이렇게 주재원으로 나가면 거기에서 어, 아줌마들을 쓰는 경우가 있거든. 아줌마들이 애기들 봐주고 애기 봐주는 아줌마들이 생긴단 말이야. 그 저기 고용을 한단 말이야. 근데 그 아줌마가 폐렴에 걸려서 한국 아이한테 옮기는 경우도 있어. 음. 어쨌거나 건강 유지. 자연 환경이 좋다라는 거는 진짜 밀접한 관계가 있어. 그래갖고 막 대기질 되게 안 좋아서 해골바가지 떴다? 근데 학교는 가야 돼? 그때 우리 큰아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었거든? 학교 안 보냈어. 우리 애 오늘 아프다고. 그러면은 엄마하고 이렇게 담임 선생님이 얘기해서 그냥 학교를 안 가도 되는 그런 제도였어. 다행히. 며칠 이상은 빠질 수 있게끔 융통성이 있더라고. 그래서 애를 그, 그 공기에 건물 하나가 사라지는 그 공간에 내놓으면 정말 진짜 막 사지로 몰아넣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래서 나도 밖에 나가면 막 온몸에 먼지 쓰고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우리 애를 내려, 내보내. 유치원생 애를 보내. 어떻게 보내? 못 보내겠어. 그래서 공기청정기 돌리고 막. 그리고 집에 하루 종일 있었던 기억이다. 겨울 되면 되게 수시로 막 공기가 막 그래요.
자, 얼마나 맑은 공기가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정말 어, 우리도 왜 미세, 미세먼지 많은 날 그리고 나서 가, 기관지염 많이 올 거야. 미세먼지가 황사, 봄철 감기도 심하고 겨울철 감기도 심하고. 자, 그리고 맑은 물, 맑은 공기, 깨끗한 물. 다행인 거는 그때나 지금이나 물은 그래도 깨끗하다고 하잖아. 우리나라 서울의 물? 아리수? 어, 물 깨끗하기로 유명하잖아. 그치? 어, 수돗물 사실은 먹어도 되는데 오래된 아파트 배관이, 수도관이 낡아서 안 좋은 물이 같이 나올 수 있는 확률 때문에 직접 마시지 않는 거야. 깨림칙해서. 근데 배관이 깨끗하면 우리나라 물은 마셔도 되는 물이야. 어, 수도꼭지 물 마셔도 되고 요거를 심지어 받아다가 끓여서 보리차로 먹어도 되고, 응? 그런단 말이지. 근데 외국 나가본 사람은 알겠지? 그냥 마셔도 돼? 안 돼. 설사해. 몸에 순수한 물이 아니라, 몸에 일반적인 물이 아니라 여기에 석회질이 들어있으면 여기에서 왜 돌가루 먹으면 몸에 좋겠니? 석회질이 돌가루하고 비슷한 건데? 어. 그거 먹으면 좋지 않겠지. 이 분필가루 부셔갖고 물에 타먹는다고 생각해봐. 어, 안 좋겠지. 그치? 뭐, 그래서 깨끗한 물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비옥한 토양. 야, 영양분이 풍부한 식물이 잘 자라는 이런 땅, 토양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일단 여기로부터 얻어질 수 있는 식량도 굉장히 양도 많고 질도 좋겠지. 그러면 사람한테 건강할 수 있겠지. 자, 그리고 휴식, 휴가, 여가, 생활, 제공. 자, 이제 우리 팔월 삼일 수업 없어요. 어디 가는 사람 있어? 어디가?
강원도.
어?
강원도.
강원도? 어디가?
광주.
광주?
경주 가요.
경주? 펜션?
강원도.
강원도? 할머니 집. 할머니 집 어디야? 부산? 어디야? 캠핑 어디로 가?
어,
몰라? 어.
저도 캠핑.
캠핑? 어디가? 원빈이. 부산, 부산, 강원도, 할머니 집 정해져 있네. 그지? 그래, 니네들은 너무 바빠갖고 방학 때 아니면 할머니 집 가기도 힘들 거야. 학원 다 빼고 갔다가 오면 또 보충 막 하고 해야 되니까. 그치? 이때 아니면 움직이기 힘들겠다. 음. 나는 휴가를 팔월 중순에 우리 엄마, 아빠, 우리 가족, 우리 언니, 형부, 조카들 이렇게 해서 열 명이서 움직이기로 했어. 음.
조카가 세 명이야. 그래서 그때 아니면 움직, 지금은 못 움직이고 그때 날짜가 맞춰지기가 너무 힘들어서 조카들이, 우리 언니가 나보다 두 살 많은데 조카들이 다 직장 다녀. 큰 아이는 스물다섯 살이고 작은 애는 스물세 살인데 직장이 아니라 어, 임상병리사거든. 그래서 병원 들어가려고 면접 보고 있어. 그래서 날짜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서 팔월 중순에 그냥 생뚱맞게 중간에 가기로 했어. 어쨌거나 강원도를 찾아가는 이유는 아직도 강원도는 그나마 괜찮아. 그리고 사람 바글바글한 데는 조금 지저분한데 그 중에도 아직까지 바글바글하지 않은 그 미지의 무슨 항이 있단 말이야. 어, 그런데 잘 찾아가면 좋아요. 저 완전 그런 데 찾으면 신받다야. 아주 그냥 응? 완전 진짜 보석을 캔 것처럼. 우리가 맨날 가는 데가 백도라는 섬이 아니라 바닷가거든? 근데 우리가 옥계, 뭐 수영장, 뭐 어디 그 강원도 근처의 바닷가를 여기저기 갔는데 사람만 너무 바글바글해서 에이, 딴 데 가보자 하고 돌다 돌다 우연히 갔는데 거기가 백도였어. 사람이 많지 않고 그나마 놀만하고 자, 한적해서 좋아. 그래서 거기를 십 년 넘게 계속 매년만 갔었어.
저는 오늘 수업 끝나고 비행기 타요.
어디로 가?
저기 베트남 가요.
베트남? 음, 자, 좋겠다. 물 조심해.
좀 바빠가지고 빨리 가야 돼.
어, 물 조심해. 나 아는 애 베트남 갔다 와고 일주일 내내 설사했어. 먹을 걸 잘못 먹었나 봐. 물은 사 먹긴 했는데 뭘 잘못 먹었는지 계속 갔다 와서 설사해. 그래서 상비약 갖고 가니?
네, 아니 많이 가가지고.
많이 가 괜찮아?
네.
음, 그래? 얘가 특이한 경우인가 보다.
저희 엄마도 저번에 그랬어요.
아, 그래. 한국 사람은 한국 물에 저자, 저기 적응이 돼서 그런가 봐. 어쨌거나 자연 환경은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생물의 다양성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생물 자원을 제공받는데, 자, 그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식량. 당연하지. 먹고 마시고 이러고 다 자연에서 얻었잖아. 그치? 밥 자연에서 쌀농사지고, 그 다음에 감자, 고기 자연에서 키워져서 우리가 먹는 거잖아 다. 그치? 식량 자원을 얻어내고, 그 다음에 의약품도 얻어낼 수 있지. 의약품 대표적으로 페니실린, 푸른 곰팡이에서 추출해서, 곰팡이도 자원이에요? 어, 자원이라고 볼 수 있지. 생물이잖아. 자, 의약품 우리가 얻어내서 생명 연장 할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 그거 말고도 무슨 좋은 성분이 식물에게 있다 그러면 뽑아갖고 약용으로 사용하기도 하잖아. 그치? 요거 약용, 의약품 사용하고, 그 다음에 섬유.
누에고치가 뽑아내는 실을 이용해서 우리가 옷을 만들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합성섬유가 없었잖아. 누에고치 키워다가 거기서 뽑는 실 갖다가 요걸 갖고서는 얘네가 뽑아내는 거 갖고 실을 만들어. 튼튼하게 얘를 꼬아갖고 얇은 실을 만들고 그걸 갖고 또 짜서 면 만들어서 옷 해 입고. 옛날에는 그렇게 살았대요. 자, 그 다음에 목재. 집을 지을 때 목재가 필요하기도 하고, 우리 편백나무 혹시 들어봤어? 음, 왜 요즘은 편백찜이라고 해서 찜통이 편백나무로 된 거 있잖아. 해서 여기다가 막 만두 찌고 막 뭐 샤브샤브 그리고 수육 같은 거 찌면 편백나무가 막 향이 막 어쩌고 저쩌고 막 나오잖아.
샤브샤브.
이러기도 하고 요거 갖고 찜질방 방도 만들잖아. 편백나무 옆에 향 나게끔. 이 자연으로부터 오는 이 냄새가 좋고 얘가 자체 항균 기능이 있대. 편백나무. 그래서 피톤, 피톤치드 막 찍찍찍 뿌려대고 막 그러잖아. 어, 자연으로부터 다 얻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어떤 것이 있냐면 산업 재료나 발명품과 로봇 제작을 위한 아이, 아이디어를 얻는데, 어, 자, 우리가 자연으로부터 아이디어 얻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도꼬마리? 도꼬마리 알아? 어, 그걸 통해서 뭘 만들었다고?
지지.
찍찍이, 벨크로. 찍찍이. 도꼬마리가 식물이 번식하는 방법 중에 얘가 여기에서 났으면 여기서 톡 떨어져서 번식을 하는 게 아니라 넓게 퍼져서 얘가 번식을 하려는 성질을 갖고 있어. 왜 그러냐면 가까이 뭉쳐있으면 경쟁이 심해져서 얘네가 본능적으로 멀리 퍼져서 경쟁을 피하고 자기네들 충분한 양분을 흡수하기 위해서 널리 퍼지는 역할을 하거든. 그래서 민들레처럼 민들레 홀씨처럼 여기저기 날아다니기도 하고 가벼운 털로 되어 있어서 도꼬마리처럼 갈고리가 있어서 들러붙어 섬유에, 동물의 털이나 섬유에 들러붙어서 그 동물이 가다가 막 털어 몸을, 그럼 거기서 퍼져서 번식하는 거지. 그걸 이용해서 벨크로 만들었고, 그리고 잠자리 날개를 이용해서 뭐야? 헬리콥터 만들었고, 그리고 고양이 눈, 눈 밤에 보면 반짝반짝 거린대. 반사해서. 해서 반사판을 도로에다가 요만한 스티커처럼 막 붙여놔. 가드레일에다가. 해서 막 가다 보면 반짝반짝. 이거 전구도 아닌 것이 빛 받으면 반짝반짝해서 여기가 자, 끝으로 가면 위험해요 해갖고 가드레일 여기 넘어가면 안 돼요 라고 표시해주지. 요런 거는 고양이 눈을 이용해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받아서 우리가 만들어냈대요. 굉장히 밀접하죠. 그죠? 음. 로봇 제작할 때 사족 보행. 우리가 이족 보행은 사람처럼 둘 이렇게 가는 애들은 어때? 불안전한데 사족 보행은 괜찮아. 그래서 중국에 요즘 에이아이도 한참 발달됐다고 하고, 그리고 로봇도 많이 발달되는 사족 보행처럼 강아지처럼 이렇게 걷는 거 되게 많이 만들었대. 걷는 거 사족 보행은 쉽대. 이족 보행은 그 무게중심 잡기가 너무 힘든데 사족 보행은 얘네가 잘 올라가고 높은 곳도 잘 올라가고 뭐야 균형도 잘 잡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런 것들 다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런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양성 보존해야 하는데요. 어떻게 보존할 것인지 생물의 다양성 유지와 실천 방향. 자, 일단 유지, 실천 방향을 알기 위해서 서-, 얘네가 생물의 다양성이 파괴되는 원인을 일단 봐야 돼. 파괴되는 원인의 가장 큰 원인이 뭐냐면 서식지 파괴야. 서식지. 얘가 살고 먹고 살아가는, 생활하는 요 땅이 파괴되는 거야. 자, 나는 강원도 갈 적마다 항상 느껴. 강원도 가면 되게 우리나라에서 가장 길다는 터널이 나와. 끝도 없이 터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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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널 계속 나오거든? 그걸 보면서 뭘, 뭘 느꼈냐면, 나 어렸을 때는 미시령 고개 뭐 이렇게 해서 고개를 막 굽이굽이 넘어가면서 멀미가 엄청났단 말이야. 어렸을 때. 근데 요즘은 요거를 다 뚫었어. 뚫어갖고 터널을 만들어서 여기 사이로 지나가게끔 되었거든? 근데 생각을 해봐. 사람이 엄청나지 않니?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이기적인 것 같아. 왜 그러냐면 나 빨리 가고 싶어서 산을 뚫어버린 거야. <laughs> 생각을 해봐. 나 가고 싶어서 산을 뚫어버렸어. 벽이 있어. 나 가고 싶어서 벽을 뚫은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 어쩌면 산, 산을 뚫어버릴 생각을 했냐고. 난 터널을 가면 갈수록 언제나 이건 도대체 왜 이런 생각을 누가 처음 했을까? 항상 궁금해. 터널을 어떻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 뭐 심지어 여기 옛날에 다 산이었을 거야. 근데 아파트 만들었지. 아파트가 어떻게 만들어졌겠어? 산을 다 깎아서. <laughs> 산은 깎고 뚫고 난리도 아니야. 그치? 뭐 심지어 인공호수도 만들잖아. 땅을 파서 만들어 놓고 물을 또 길어서 <laughs> 물을 연못 만들고 유원지 만들어 놓고. 아, 사람들 대단한 것 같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엄청나.
근데 돈이 많이 들어.
돈 많이 들지. 근데 그래서 고속도로 비를 받잖아. 계속 통행료를 받잖아. 한번 뚫어놓으면 계속 평생 얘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계속 받잖아. 그치? 음. 그래서 고속도로 비도 꽤 만만치 않아요. 뭐 그리고 인천공항 갈 때는 인천공항 그 지나갈 때 고속도로 통행료 엄청 비싸. 바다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다리를 놨잖아. 음.
그 조금 겨, 밤에 아니면 겨울에 눈 내리면 바깥으로 미끄러지면 큰일 날 것 같아. 되게 좀 한 번씩 갈 적마다 바다 위에 다리가 있으니까 그것도 좀 그렇더라. 그것도 외국의 어딘가는 바닷속에 길을 만들었다며, 터널을. <laughs> 어, 사람들 참 특이해. 어쩜 그렇게 가- 과감한 생각을 하고 실천을 할 수 있냐고. 음. 아, 난 정말 우린 인간이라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자, 어쨌거나 서식지 파괴, 도로를 건설하고 작물 배, 재배 등으로 생물이 서식지를 잃게 된다. 음, 다 사람이 원하는 대로 하다 보니 어, 생물에게 큰 자, 피해를 준다는 얘기고, 그리고 외래종 유입, 외래종 유입하여 토종, 토종 생물들이 위협받는 경우가 있대. 대표적으로 황소개구리가 유입이 됐어. 누가 처음 데리고 왔는지 잘 모르겠어. 유입이 됐어. 그래서 황소개구리가 우리나라 개구리를 잡아먹잖아. 두꺼비. 황소개구리는 한 번쯤은 봤는데 요즘은 예쁜 개구리? 어? 어디서 볼 수가 있나? 개구리가 또 공기가 맑아야 되고 환경이 깨끗한 공간에서 살잖아. 해서 도심에선 보긴 힘들어요. 음. 그래서 수원에 가면 수원의 버스 정류장에 보면은 수원에 마스코트가 있어. 개구리야. 개구리가 막 이렇게 눈 막 뜨고 있고 여기다가 뭐 수원 뭐 어쩌고저쩌고 써 있거든. 어, 수원에서 이 개구리를 보호하고 있대 지금. 수원의 토종 개구리가 멸종 위기에 되어 있는 이 개구리 종류가 살고 있어서 얘네 보호 지역을 정해서 얘네들을 어, 멸종하지 않게 보호하고 키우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수원에 있는 다른 지역에 없는 특이한 종, 멸종 위기종. 그래서 수원의 마스코트로 얘가 나와요. 아니, 왜 수원의 마스코트는 개구리일까 생각을 해봤어. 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종이 수원에만 있어서 수원을 대표하는 뭐야, 마스코트가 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외래종 하면 또 뭐가 있냐면, 어, 큰입 배스? 이 물고기거든요? 물고기인데 얘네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르겠어. 어쨌거나 외국에서 들어왔겠지. 우리나라에서 없었던 거니까. 자, 사람들이 키우다가 막, 아, 막 어항 관리하기 힘들어. 그래서 바, 바다나 강에다가 이렇게 방생을 한단 말이야. 그런데 얘네가 막 방생되다 보니까 지네끼리 번식해. 그리고 얘가 굉장히 잘 살아남아. 굉장히 번식 능력도 좋고 얘네가 생활력이 되게 강, 생활력? 얘가 생존 능력이 되게 강하단 말이야. 그래서 작은 물고기 막 잡아먹어. 그럼 어떻게 돼? 토종 물고기 작은 애들이 배스, 뱃속으로 들어가니까 사라지겠지. 응. 그래서 배스는 잘 먹고 잘 살아서 막 개체수가 늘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얘네가 다 잡혀먹으니까 얘네들은 점점점 멸종되겠지. 그래서 외래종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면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는 거야. 응?
자, 호주인가 캐나다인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는데 아마 호주인 것 같아. 호주의 어, 나라에서 외국에 있는 동물을, 토끼를, 호주에는 원래 토끼가 없었대. 그래서 토끼를 몇 마리 데려다가 호주에다 키우기 시작한 거야. 근데 얘가 번식력이 너무 좋은 거지. 사람 보호하에 아, 얘 되게 토- 독특하다. 우리 왜 팬더 보면 막 구경하러 가듯이 아, 얘네 귀엽고 되게 독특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보호를 하고 키웠는데 개체수가 갑자기 늘어나? 얘네가 탈출해. <laughs> 탈출해서 여기저기서 살기 시작해? 그러면 관리가 안 되는 거잖아. 개체수가 너무 많이 늘면. 그래서 얘네가 막 살기 시작해갖고 토끼가 너무 많이 늘어갖고 나라에서 문제가 된 경우가 있었대. 토끼의 천적을 천적을 어 얘가 천적이 있어도 그 개체수보다 토끼 개체수가 원체 많기 때문에 줄지 않는 거야. 그래서 토끼 개체수를 줄이기 위해서 뭘 들여왔냐면 여우를 들여왔대. 여우를 들여와서 토끼를 잡아먹게끔 했더니 여우가 토끼를 안 먹고 뭘 먹냐면 토종종을 잡아먹기 시작했대. 그러니까 토끼는 계속 늘고.